반갑습니다. 그 청년 로컬을 만나다 이제 마지막 시간이 됐어요, 벌써. 네, 그 청년 로컬을 만나다를 다섯 번째 같이 진행하고 있는 마카모디 미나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합리적인 게 지겹고 효율적인 게 지겹고 깨끗한 게 지겹고 편리한 게 지겨운 거예요. 조금의 불편한 것들이 나에게 감동을 주고 조금의 비합리적인 것들이 이제 더욱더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시대가 된 게 그걸 그거 말고 여기 계신 있는 분들이 자기식으로 경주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제가 생각하는 경주는 이렇고 제가 생각하는 경주는 이래서 저는 내가 무엇을 하고 싶으면 내가 잘하는 게 분명히 있을 거고 내가 부족한 게 무엇이 있을 거라고. 그런 부족한 게 있는 그 사람을 반드시 찾아내야 돼요. 그리고 그 사람과 같이 일을 하지 않으면 잘 안 될 겁니다. 앞으로. 왜냐하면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있는 소비자들의 수준은 단순하게 한 명이 만들어낸 똑똑한 정도에 가서 만든 것의 수준으로는 더 이상 만족이 안 될 거기 때문에. 기획자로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면 저는 무언가를 기획할 때 꼭 하나의 문장을 만들어내려고 노력을 해요. 최대한. 그래야지만이 같이 얘기하는 사람들이 헤매지 않아. 딴 얘기하지 않고. 개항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우리 멤버들한테 제일 많이 하는 말 중에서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카피가 되면 안 된다고 해요. 카피가. 일본 갔을 때 료칸 가잖아요. 료칸에 왜 가요? 왜 가요? 가만히 왜 가? 막 일본 료칸 가서 그 여관물로 온천물로 막 씻으면 막 더 예뻐져? 막 김태처럼 예뻐져? 막 피부가 막 십 년 젊어져? 아니잖아요. 뭐 우리나라 물이 특별히 더러워? 아니거든요. 근데 왜, 왜 일본에 가서 왜 료칸에 가냐는 거지. 우리나라에서는 가면은 이렇게 서가지고 삼백 년 동안 했던 이렇게 막 인사하고 일본에서 하잖아요. 그걸 못 경험하니까. 그 음식 라인을 경험하기 힘들기 때문에 그 분위기 때문에 우리가 료칸에 그 돈을 내고 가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멋진 술이 되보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. 보편적인 술이 되고 싶었던 거지. 지역에서 누구나 마실 수 있는. 그래서 하자고 말한 거예요. 그래서 지역에서 기획을 한다. 로컬에서 기획을 한다는 거는 그냥 기획을 하는 거랑 굉장히 다른 문제예요.
혹시 질문 있으신 분 손 들어주시면.
근데 오히려 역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 경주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뭘 필요로 할까? 첫 번째. 그 다음에 경주를 여행 오신 분들. 만약에 일박 이일로 오신 분들은 뭘 필요로 할까? 서로 매력을 잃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. 음. 왜냐하면 같이 일을 하잖아요? 근데 내가 매력이 없어요. 그럼 이 사람이 나랑 일하고 싶을까요? 자기랑 좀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비슷한 사람을 찾는 게 중요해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개항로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이창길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개항로 프로젝트는 어, 인천 중구 구도심의 역할이 끝난 건물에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 사람들이 제일 원하는 콘텐츠를 기획하고 디자인하고 운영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 별거 아닌 것들이 조금 다르게 보면은 다른 지역 사 친구들이 보기에는 진짜 별거일 수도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이 무엇인지를 좀 찾아내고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최근 오징어 게임도 그렇잖아요. 우리한테는 뭐 구슬 따먹기랑 오징어 게임이랑 뭐 이런 것들이 특별한 일이 아닌데 전 세계에 있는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특별함으로 다가왔잖아요. 그런 것처럼 우리 지역에 있는 것들 중에서도 지역에 있는 친구들 잘 모르겠지만 다른 지역 사람들한테 특별하게 다가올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을 것 같거든요. 음, 근데 그거를 찾아내고 그걸 시대에 맞게 변형시키고 그걸 브랜드화 시켜내는 것들이 어렵죠. 근데 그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찾아내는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찾아내려면은 좀 더 주의 깊게 봐야 되고 사람들의 얘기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이제 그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경주에서 그 하시는 분들 모두 굉장히 응원합니다. 그리고 사실 좀 부럽기도 하고요. 이렇게 경주가 굳이 제가 설명을 하지 않아도 뭐 세계적인 도시잖아요. 그래서 거기서 하시는 모습들이 너무 부럽고 너무 좋습니다. 또 한편으로는 또 그런 것 때문에 오히려 더 부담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. 사람들이 기대치가 높으니까 이제 그래도 이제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 저희도 인천에서 개항로라는 지역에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경주에서도 또 열심히 하시고 나중에 같이 서로 콜라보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면 같이 해서 멋진 지역 상품도 기획하고 다양한 것들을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